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덕후의 김슬기 소장입니다. 오늘은 엠씨가 됐네요. 네. 오늘 게스트분! 게스트분이 누구냐? 원래 그 슈덕후의 안주인이죠. 안주인 슈퍼사이즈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은 그 제가 뭐 건강이 완벽하게 다 회복된 건 아닌데 일단 여기 일은 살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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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말도 할 수 있고 그냥 계속 아프다고 집에 누워 있으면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좀 더 활동적인, 활동적으로 좀, 좀 더 움직여야 돼.
내 세상에 유일하게 그 내 존재를 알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슈덕후 아, 채널 뺏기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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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무리는 아니고 빨리 나왔어요.
음. 아,
그때 행주 씨가 얘기해 줬던 것 같이 형 신발 한번 보여주면서 다시 컴백하면 어떠냐 그래서 다시 나왔고요.
음, 음, 아, 음, 음, 음. 어, 그럼 오늘 슈덕후의 주제는 에어포스 원 low, low인가요?
아, 제가 좋아하는 신발 중에 작년에 제가 구매한 신발,
아, 그냥 이공이공.
네, 이공이공에 구매했고 low만.
음. 아, 이공이공 나온 것 중에 low만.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low를 준비했고, 그래서 오늘 오면서
음. 아, 오늘, 아, 잠깐, 잠깐. 오늘 이거 나, 나, 나 진행 좀 하게 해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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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 신는 신발은 에어포스 원 하이, 하이를 신고 왔고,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이 뒤에 스트랩을 뒤로 뺀 일본 나이키 스타일로 가장 기본이죠.
오늘 뭐 신었니? 어, 오늘 뭐 신었, 뭐 신으셨는지. 음. 아, 하이. 음. 음. 아, 음. 음, 음. 음.
Black and white.
어.
예, 약간 이게 세월이 지나서 약간 여기가 더러워요.
음. 음. 약간, 약간 눈, 눈, 어.
아니, 이거 안 닦이더라고.
음.
예, 그때그때 바로바로 닦았어야 되는데 그래도 약간 빈티지스러움이 있어서 오늘 예, 오늘 신고 왔고, 티셔츠 제가 저, 정말로 좋아하는 일스킬즈라는 팀이 있었죠.
음. 음. 또 이것도, 이것도 나름대로 또 멋이 있으니까. 어. 음. 음. 아, 일스킬스. 음.
그분들이 이제 티셔츠가 얼마 전에 재발매가 돼갖고 제가 또 병원에서 태어나자마자 바로 또 구매를 했죠.
음. 음. 일스킬스 그분이 그분 아니야? 리오, 리오 케이코아 아니야?
누구야? 맞죠?
어.
리오 케이코와 메이크원, 비니 델리그로, Shout out to 일스킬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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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컴백하시는 건가?
아니에요. 그냥 티셔츠만 컴백했더라고.
아.
예. 나랑 비슷해요.
음. <laughs> 어느, 어디, 어느부터 갈까? 어디부터?
거기 그쪽부터 가시죠.
여기, 여기부터, 이쪽부터.
네. 예.
어. 요 신발.
예, 요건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최근에 나오는 거고요.
응, 맞아. 응, 응, 응,
뱀피. 뱀피의 은색과 검정.
응,
아, 요게 거의 이십 년 만에 새로 나온 건데 초창기에 나왔을 때부터 굉장히 그 사랑을 받았던 모델이고, 국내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없는 것 같은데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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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이걸 구하고 싶었는데 못 샀다가 또 지인이 사주셨어요.
응, 응. 어떻게 그랬어? 어, 아, 음,
선물을. 이게 제가 병원에서 퇴원하고 오니까 이 신발이 집에 와 있는데 박스가 없고 신발만 띄고 와 있더라고요.
음, 아, 음, 음, 어,
그래서 박스 어디 갔지 하면서 그냥 궁금해했던.
음, 음, 어머님이 해놓은 건가?
어. 아니, 제 동생이 챙겨놨는데 이 새끼
아, 음, 어, 요거는 조금 다른, 어, 음, 음,
네, 요거는 아, 내 신발 집에 제가 병원에 한 달 한 십 일 정도 입원해 있다가 퇴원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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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집에 왔더니 신발 박스가 한 세네 개 정도 새 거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예요.
아, 그 중에 하나.
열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내가 이런 신발을 샀었나?
아, <laughs> 리액트.
이거는 저거예요. 네, 리액트, 이게 포스가 작년부터 리액트 시리즈가 나오고 있어요.
음,
근데 제가 그 전에 루나포스, 그 루나포스를 못 샀어요.
음, 어, 음, 음.
근데 그걸 너무 구하고 싶은데 이제 안 나와. 내 거, 내 사이즈 찾을 수 없어.
사이즈가, 사이즈 크니까, 음,
네. 그래서 후회를 하다가 어느 날 나이키 공홈을 보는데 이거 나오기 전, 전, 전에 하얀색 있어요.
음, 음. 하얀색, 어, 맞아. 자, 되게 엄청 자주 신고 다니잖아, 그거.
하얀색에 클리어 솔.
어, 어, 음, 어, 맞아.
예, 그거 완전 시커매졌죠. 너무 자주 신어서. 거의 전투화인데 그걸 나오자마자 어? 리액트의 포스 사야 된다.
아, 음,
샀는데 엄청 편합니다. 진짜 강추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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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편해가지고 그 시리즈를 거의 다 샀는데 좀 기억이 없는데 이걸 보고 그냥 산 것 같아요.
음.
많이 있어요.
아, 그냥 무, 무의식적으로, 어, 이거, 이거, 어머, 이건 사야 돼.
예.
그러면서, 어, 나이키 홈페이지 들어가서 산 거 아니야?
이게 일단은 클리어 솔.
<clears throat> 음.
이게 제가 좋아하는 요소고요.
형광이, 형광은 아닌가?
예, 그거 잘 모르겠어요.
음, 음. 다음 거.
다음은 음, 비트루입니다.
음, 음,
이게 뭐냐면 나이키에서 성소수자들 서포트한다 이런 의미의 그 캠페인의 일환으로 나온 신발이고, 사실 be true 시리즈에서는 맥스가 있는데 그게 좀 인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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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옷들도 나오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be true 시리즈로 벌어들인 수익의 일부가 성소수자 운동선수들을 서포트하는 데 도와간다 라고 알고 있고, 어, 사실은 저는 살 때는 잘 몰랐어요.
어, 음.
비트루가 뭔지.
<clears throat> 사고 나서 알게 된 그런, 음, 음,
사고 나서 좀 검색해서 예, 알게 받고, 이렇게 무지개, 이게 이제 성소수자들을 대변하는 색깔, 예, 이고요.
맞아.
이게 조금 보면은 디테일들이 조금 달라요.
음.
이런 보시면은 여기 보통 에어포스 원은 구멍이랑도 좀 다르고 사이즈가
그리고 이, 이 구멍도 보면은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않고, 오, 좀 많이 다르네.
작은 거, 예, 예. 가위질도 달라요.
어, 음, 어.
이걸로 팬킹 가위로 잘랐어요. 예, 핑킹 가위로.
핑킹, 핑킹 가위, 어. 디테일이 생각보다 많네, 이 신발이.
음, 음, 자른 것도 그렇고 솔도 클리어 솔이고, 예.
음, 뭐 이런, 음, 음. 클리어를 좀 좋아하나 봐.
예, 클리어 좋아하죠.
그렇죠.
어차피 내 인생이 클리어하지 않기 때문에 신발 바닥이라도 클리어한 걸 신자.
음, 음. 아, 음.
예.
금방 더러워지는데.
예.
음.
요거
근데 이게 지금 아, 슈덕후 너무 좀 약간 지, 처지고 있어. 이렇게 하면 조회수 안 나와.
어떻게 어떻게 욕 한번 해?
응? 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어? <laughs> 응.
다음은 이제 이거 작년에 나와서 약간 에어, 에어포스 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화제가 됐던 두 개 나왔죠.
응. 어, 작년에 검은색. 어. 빨간색도 나오지 않았었나? 어, 맞아.
빨간색, 검정색.
맞아. 어.
이 완창 시리즈죠.
응.
완창이라는 거는 이거 약간 우리들이 쓰는 속어인데 두 개가 같은 색깔이다.
아, 응. 같은 색이다. 응. 요러, 요러, 이렇게 원톤.
원톤.
이렇게 다른 게 아니라 원톤이다.
어, 어, 원톤이다.
응, 응.
이게 어렸을 때 서태지 형이 빨간 완창이라고 그때는 하이인데 신고 나왔었거든요.
아. 음. 응. 맞아, 맞아. 응.
그거의 low 버전을 깜장색 빨간색이 나와서 나오자마자 바로 샀죠.
응. 응. 어.
이게 우리 팔십 년대생들은 거의 다 기억하고 있는 신발이고 너무 그, 아, 그때는 못 샀고 이번에 샀다고.
응. 그때 매장에서 샀어? 응. 아, 그때는 못 샀고, 아, 이번에, 아.
지금 이번에 나오자마자. 예. 예, 정신 차리세요. 예.
응. 어, 다음 신발.
빨리빨리 할게요. 다음 신발은 예.
이것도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왔었지. 한, 그 축구, 어, 어, 어.
시리즈가 나왔어요. 대한민국 시리즈.
어.
아, 이거는 다른 짝도 보여줘야 돼.
맞아.
왜냐면 어, 색깔이 달라.
양쪽이 다르거든.
요렇게가 한 쌍이에요.
음.
예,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태극마크도 있고 여기 이제 호랑이 약간 느낌의,
음. 음. 내가 봤을 때 용훈이가 좋아하는 요소는 다, 다 들어가 있네.
예, 그렇죠.
흰색 신발에 클리어 솔, 응?
클리어 솔. 어, 어.
에어포스 원.
그때 이때 당시에 이제 이런 걸로 옷도 많이 나오고, 예, 나왔었었거든요.
어, 응. 맞아. 옷도 같이 나왔어.
예.
아.
근데 참 예쁘다고 생각해서 했는데 벌써 구겨졌네. 아, 이거 많이 안 신었는데.
근데 이, 이것도 그 잘 만든, 잘 만들었네.
음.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이거랑 이거랑 같은 에어포스 원이잖아.
네.
근데 많은 차이가 있어.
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면 이렇게 가죽이 그냥 단면을 잘라서 했느냐, 접어서 한 거거든.
다, 아, 아,
접어서 한 게 훨씬 만들기도 오래 걸리기도 하고 또 훨씬, 이게 보면 딱 완성도가 훨씬 높아 보이지 않아?
음, 아, 아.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응.
뭐 하여튼 그래서 이런 게 우리 어렸을 때 하얀색 에어포스 원 low가 엄청 dream shoe였거든요.
응. 응. 응.
항상, 예, 깨끗한 에어포스 원을 신고 싶었다.
백포스. 응. 깨끗하게 신어야지. 어. 응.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이런 거 뭐 국가대표 한국이 찍혀있는 신발이 나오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맞아, 맞아. 응. 응. 그 백포스밖에 없지 뭐.
근데 이런 게 나오니까 사는 거예요.
어. 응.
어, 이런 건 무조건 삽니다.
응.
예. 마지막 신발.
응.
이게 제 자랑거리입니다.
아, 이게.
이거는 구하기 힘든 거야.
응.
이거는 무려 때는 이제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그때 나온 거예요.
응. 응. 응.
그때 당시에 유니폼 만들어주고 있는 세계 여러 나라 팀, 어, 제가 알기로는 생각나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아. 응.
브라질, 포르투갈, 아, 한국 몇 개 더 있는데 그 나라들에서 에어포스 원 시리즈가 이렇게 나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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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육 년 신발이고, 예, 이 빨간색이 그때 당시에 유니폼, 한국 유니폼 색깔이랑 똑같아요.
나라별로? 음. 음. 맞아. 어, 어.
이게 완전 빨간색이 아니고 약간 핑크 같은 빨간색, 그 바닥도 그 색깔이고.
약간 뭐, 어, 어, 맞아. 어. 음.
근데 이걸 작년에 샀는데 보시면 안에 이 대한축구협회 마크 호랑이 그려져 있고 여기도 이렇게.
음. 매물로 산 거야?
이거 어떻게 샀냐면 음. 에스엔에스에 제가 팔로우하는 어, 일본의 편집샵이 있는데 음. 거기에 항상 이분들이 매물을 올려요.
음.
뭐 사이즈 몇에 얼마에 뭘로 보내드립니다 하고 항상 새 신발이 올라오면 올리는데 하루는 딱 보고 있는데 이게 띡 올라온 거야, 사진에.
음. 음. 어. 음.
근데 제 사이즈 별로 없거든요.
맞아, 맞아.
커봤자 이백팔십.
예. 음.
거기 올라오는 사이즈가 그런데 이걸 딱 봤는데 이천육 월드컵 코리아 사이즈 삼백.
음. 오.
어.
어떻게 해?
바로 사야지.
바로 사야죠.
음.
그래서 내가 누가 빨리 연락할까 바로 디엠 보냈죠.
음.
내가 사겠다.
음.
그랬더니 빨리 돈을 보내래요.
아.
그래서 페이팔 이걸로 해갖고,
음. 보이스피싱 아니었나 보네, 그래도.
아, 왜 그래 진짜.
<laughs> 아니, 왜 그럴 수 있잖아. 어?
아,
<laughs>
아, 그 가게 샵 직원이랑 얘기했어요.
아, 샵, 샵 직원이라.
제 첫 해외 직거래.
아, 직, 직거래.
어.
어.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음.
왜냐면 그 밑에 애들이 댓글 달아놨거든.
음.
내가 아는 사람들이야.
아. <laughs> 음, 음.
스니커 쪽 관련 쪽 댓글에 뭐, 야, 이거 사야겠네 막 이렇게 써두고 있더라고.
아.
걔네들이 댓글 쓸 사이에 내가 사버린 거지.
아, 어.
지금 보고 있을걸? 근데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
음. 음.
하지만 내가 샀어. 저는 그 애착이 있고 아무래도 커오면서 많이 영향을 줬던 신발이고, 그리고 포스 에어포스 원이 저랑 동갑이에요.
음. 음. 음, 맞아. 음, 맞아.
팔십이 년생이라서.
팔십이 년생. 음.
그리고 그 저 신체적 결함, 발뚱뚱이들한테도 무너지지 않고 내 발을 지켜주는 에어포스가 엄청 튼튼하거든요.
음. 음. 어. 음. 맞아.
어쨌든 근데 뭐 조던이나 이런 거보다는 내구성이 있다.
신으면 돼, 그냥. 어. <clears throat> 음.
왜냐면 제가 옛날에 그 조던 일레븐을 음. 그 전 그 댄스 그룹 멤버가 그 신었던 신발을 그냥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음. 음.
되게 오래된 구십 년대 말에 신던 거를 신었고 농구를 했는데 돌아올 때 맨발로 왔어요.
음. 아.
이게 그냥 <laughs> 쩍 하고 떨어지더라고. 맞아, 맞아. 예.
근데 그거는 약간 예, 예전에 나왔던 신발들이 약간 고질적인 문제.
음.
그리고 약간 우리 그 슈덕후 약간 공식 질문 있잖아.
음.
응. 용훈이에게 에어포스 원이란.
저요.
음.
운동화 자체 신발이 항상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에어포스 원은 친구 중에서도 제일 친한 동갑 친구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같은 시대를 살아왔고 앞으로 같이 늙어갈 거고 내 학창 시절도 같이 보냈고 지금도 내 옆에 있어주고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음. 아, 진 맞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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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음.
그래서 계속 살 거예요.
어. 그러면은 이제 내년이면은 또 에어포스 원 사십 주년이네.
네, 그렇죠.
어. 사십 주년이면 뭔가 또 기획해서 또 쭉 나올래나?
엄청 나오겠죠, 아무래도.
음.
그 나이키가 그걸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 또, 어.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해? 당해줘야 돼.
어.
우리 고객들은 당하는 거야.
음. 그럼 내, 어, 어.
시발 시발 하면서도 사. 왜냐, 좋으니까.
아, 그니까.
여기다가 뭐 뒤에다가 숫자 사십 이렇게 하고 나오겠지?
음. 아, 아. 음.
그럼 내가 이렇게 딱 들고 이렇게 해갖고 셀카를 찍으면서 나도 사십이야 이러면서 인스타에 올리겠죠.
음. <laughs> 아. 음.
그런 거 한번 하려고 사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어, 음.
예. 저는 뭐 작은 소망이 있다면 어, 함께 할 수 있게 건강했으면 좋겠다.
음. 아, 아유, 아, 당연하지.
네.
응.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응.
네, 같은 팔십이 년생 분들도 다들 건강해서 내년 사십 주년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고, 네, 뭐 그렇습니다.
응. 오케이, 오케이. 좋다. 응, 응, 응,
네. 앞으로 제가 어, 아직 어떻게 될지 잘 모르지만 당분간은 할 거예요.
응, 응. 어.
아, 왜 다시 병원에 입원해야 되긴 하지만 그 전까지는 큰 무리가 없는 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슈덕후 요즘 신발 것들 어, 뭘 하든지 나올 테니까 저 이제 구독하고 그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많이 써주시고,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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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치. 응,
어, 우리 소장님 음, 진행 못하게 어, 제가 진행을 맡아서 하고 소장님은 전문적인 의견만 말씀해 주시는 걸로.
응, 응, 응,
어제도 오늘 슈덕후 어, 돌아온 기념으로 제 약간 특별편 같이 제 신발 좀 소개해드렸는데 앞으로도 저희 채널덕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계속해서 꾸준하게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맞아요. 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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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네.
다음에는 제대로 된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네. 아, 이거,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이거 제대로 된 편 아니야?
특별편.
아, 특별편. 아, 오케이.
또 말이 길어지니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슈덕후.